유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로블록스 탐험을 하고 있는 교생맨TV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 특별판 킹피스에 공개된 새로운 소식들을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업데이트가 준비 중일지 바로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현재 킹피스 시즌4 업데이트가 준비 중인데요. 이렇게 되면은 거의 할로윈이랑 같이 출시가 되는 것 같죠? 이번에 확정된 열매로는 매료 열매 각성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빛빛이랑 실실까지 바뀔 수가 있다고 하는데 이 신규 열매는 뭘까? 이번 주에 올라온 신규 소식들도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항상 보고 있는 테스트 서버 업데이트 상황인데요. 지금 날짜를 보시면은 10월 12일 최근으로 되어 있고요. 오늘 디코 소식이랑 유트위터 소식들이 올라왔다고 하더라고요. 첫 번째 영상부터 차례대로 하나씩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은 폴리 개발자님이 올려주신 신규 이펙트이고요. 딱 보니까 검의 스킬인 것 같은데요. 저번 거가 업데이트 된 건가? 자, 그리고 엄청나게 거대한 얼음 기둥이 또 올라왔더라고요. 뭐야? 지금 보시면은 킹피 맵인 것 같은데 이렇게 색깔이 바뀌는 모습. 자, 그리고 저번에 올라왔었던 그 빛빛 열매 스킬이 제보가 되었는데요. 지금 빛이 직선으로만 갈 수 있는데 이거는 아닌 것 같죠? 밑에 아이템 스킬창을 봐도 빛빛이라고 적혀있는 모습이었고요. 다음 세 번째로는 드래곤 스킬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지금 글씨가 자세히는 안 보이는데 이것도 킹피에 없는 건가? 용접권 스킬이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아무래도 리메이크일 것 같네요. 짜잔! 그리고 완전 처음 보는 창 모양의 무기가 올라왔었습니다. 킹피에 요번에 창이 나온다고 하던데 이걸로 만드는 건가? 저번에 올라왔었던 그 방패 달린 창이랑도 비슷해 보였고요. 바로 옆에 이런 사진도 올라왔던데 이거는 검의 이펙트인 것 같죠? 붉은색인 걸 보니까 약간 엠마랑도 비슷한 것 같고, 자, 그리고 그 옆에는 또 이런 영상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지금 보시면은 요거는 킹피에 전혀 없었던 스킬인 것 같은데 자세히 보니까 오른쪽에 캐릭터가 숨겨져 있는 <laughs> 모습이네요. 자, 과연 다음 시즌에 출시될 후보들은 무엇일지. 자, 그래서 이번에 공개된 열매들은 이렇게 몇 가지가 있었는데요. 이거는 실실 열매인 것 같은데 각성이나 리메이크일 것 같고, 실실이 예전엔 1tier였었는데 과연 부활을 할 수 있을지. 짜잔! 그리고 디코에서도 재밌는 소식들이 다양하게 올라왔는데요. 이거는 개발자 다이노님인 것 같은데, 아니 저게 무슨 스킬이지? 자, 저번에 공개됐었던 이 스킬 이미지 영상 기억하시나요? 이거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던데요. 매료열매의 각성이라고 합니다. 현재 매료열매는 킹피에서 고인물님들만 가끔 사용하는 열매인데요. 원피스 원작에서는 꽤 강력한 열매로 등장을 하는데 기대해볼만 하겠죠? 자, 그리고 또 한 번 공섭에서 다이노님이 등장을 하셨다고 하는데요. 과연 요번에는 어떤 스킬들을 보여주셨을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뭐야? 유저들 닭으로 변신을 시킨 것 같은데? 그 옆에는 이런 식으로 러버 덕 오리 모양으로 변신을 시킨 유저도 있었고요. 오. 자세히 보면은 개발자님의 요루 모습도 달라져 있었다고 하는데요. 할로윈이랑 같이 출시가 될 거라고 하는데 조만간 정확한 날짜가 뜰 것 같네요.
유후! 오늘은 로블록스 특별판 킹피스에 공개된 새로운 소식들을 리뷰해보았는데요.
이번 주 엄청난 소식들이 뜰 예정이라고 하니까 다같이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재변 참여나 궁금하신 컨텐츠는 댓글 남겨주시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뿅.
Off to Texas 2 by 2, off to Texas 2 by 2, off to Texas 2 by 2. Skip to my Lou, my darling.